UK Auto Garage South Korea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 차세대 미사일 방어의 핵심이라 불리는 2026년형 L-SAM 레이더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L-SAM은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일명 KAMD 최전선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무기체계입니다. 그 중에서도 레이더는 사실상 시스템의 눈과 귀에 해당하는 장비로 적의 탄도미사일이나 항공기, 극초음속 위협까지 빠르게 탐지하고 추적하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2026년형 L-SAM 레이더는 기존 모델에서 한 단계 더 진화한 차세대 레이더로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 AESA를 기반으로 합니다. 이 레이더는 수백 킬로미터 바깥에서 날아오는 목표물을 초단위로 포착하며 동시에 다수의 목표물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하나의 표적에 집중하는 방식이 주를 이뤘지만 최신 L-SAM 레이더는 여러 개의 위협을 동시 처리할 수 있어 실전 환경에서 훨씬 더 유리합니다. 대한민국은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L-SAM 개발을 적극 추진해왔습니다. 특히 2026년 이후 실전 배치가 이루어질 레이더는 고도 50에서 60km 이상의 고고도에서 날아오는 탄도미사일을 요격하기 위한 핵심 장비로 패트리엇과 천궁 같은 기존 방공체계와 함께 다층 방어망을 완성하게 됩니다. 이번에 공개된 L-SAM 레이더는 단순히 탐지 거리만 늘어난 것이 아니라 극초음속 미사일 같은 신종 위협에도 대응할 수 있는 기술이 적용됐다는 점이 눈길을 끕니다. 초고속으로 비행하는 미사일은 궤적 예측이 어렵기 때문에 레이더의 탐지 속도와 연산 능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한국형 L-SAM 레이더는 최신 반도체 기술과 디지털 신호처리 시스템을 적용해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L-SAM 레이더는 한국군 단독 운용뿐만 아니라 한미 연합방위 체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조기경보 위성과 연동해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고 필요할 경우 주변 동맹국 레이더와도 네트워크를 형성하여 다층 방공의 신뢰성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특징만큼 중요한 점은 자주 국방이라는 가치입니다. 과거 한국은 첨단 방공 레이더와 미사일을 해외 수입에 의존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L-SAM 레이더는 순수 국내 기술력으로 개발되고 있으며 이는 한국 방위 산업의 수준을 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향후 수출 가능성까지 고려되고 있어 한국형 무기 체계가 국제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2026년 배치를 목표로 하고 있는 L-SAM 레이더는 단순히 군사 장비를 넘어 한국이 미래 전장에서 독자적 억제력을 가지는 데 중요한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6년형 L-SAM 레이더는 검은색 위쪽 삼각형 고도 50km 이상에서의 탄도미사일 요격 지원, 검은색 위쪽 삼각형 극초음속 위협 탐지 능력, 검은색 위쪽 삼각형 다수 목표 동시 추적, 검은색 위쪽 삼각형 국산 기술력 기반, 검은색 위쪽 삼각형 연합방위 체계 연동 가능성이라는 5가지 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실전 배치가 이루어진다면 한국은 북한뿐만 아니라 주변국의 어떤 위협에도 보다 강력한 방패를 갖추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L-SAM 레이더가 향후 동북아 안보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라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UK Auto Garage South Korea에서는 앞으로도 한국의 방위 산업과 미래 무기 체계에 관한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